12평 120평 우리 엄마 서라발에 총을 너럼 길고 길었지.
혜진아, 무슨 요리해? 무슨 요리해?
지옥 같던 연습실 청춘을 갈아 넣어버린 내 그릇에 가니쉬 이고 많이들 포장도 다 respect까지.
뭔가 되게 모르겠다. 양배추도 넣고 계란도 넣고.
I hate your laziness.
Even though I do 밀어내봐도 난 너를 못 이겨. 날 버리고 날 잃을수록 넌 반짝이는 irony. So I envy you. Yes, I envy you. I envy you. 부서진 맘 자꾸 날 할켜.
태연 노래 추천할래.
뭐?
오빠 그거 알아? 저녁의 이유? 저녁의 이유.
저녁의 이유?
그 노래 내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야.
그래?
빌딩 끝자락 걸린 해질녘 푸른 공기. Oh my god, 우리 만날까? 이렇게 기분이 들 때는 저녁인데 쏟아져 내린 moonlight 서로 달라 보이는 건 붉은 노을의 마법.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오늘 저녁에 이유. Hey, 불빛 따스한 바람과 코끝 스친 향기와 모든 게 완벽해. 부딪혀오는 샴페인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솔직해지는 얘기. My God, 손끝 가까이 이렇게 이만큼 너와 나 가까워져.
태연은 노래를 잘한다, 역시.
Take it slow. 우린 마법.
인생은 회전목마 우린 매일 달려가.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오는 우리의 시간처럼 인생은 회전목마.
<laughs>
Yeah. Oh no no 기억도 안 나고 안 할 거. 12평 120평 우리 엄마 식당 말고 골프 쳐. Back in the day yeah. 편히 오늘 해주긴 해 yeah. 그걸 깨달았을 때에 서라발에 총을 넣어도 내 리무진처럼 길고 길었지.
혜진아, 무슨 요리해? 무슨 요리해?
지옥 같던 연습실 청춘을 갈아 넣어버린 내 그릇에 가니쉬 좋은 상품이랍시고 많이들 포장도 하지만 아이돌 다 respect까지.
뭔가 되게 모르겠다. 양배추도 넣고 계란도 넣고
I hate your laziness.
엄청 진지한 표정으로.
자존감이 식사.
또 달걀 볶음.
음,
배추도 아니고 양상추야, 심지어.
갖게 될 거야. 커다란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지. 변한 것은 내가 아닌 삶의.
오빠 나와봐.
음.
내 샌드위치.
양배추 말고 뭐 들었어? 양배추만 넣은 것 같다, 되게.
햄, 햄.
햄 들었어?
응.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겠다, 이거.
햄을 더 넣어야겠다.
아, 조금. 음.
아, 여기서 되게 귀엽게 보여가지고. 카메라 앞에서 입만 이걸 흘렸다. 앞쪽으로 나가던데?
움직여줄게. 맛있다.
그래?
이게 좀 식었다. 난 요리왕이다.
손 써서 먹는 토끼 같다.
오빠 너무 자꾸 먹는 걸 보고 웃으니까 이상해.
초딩 같아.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야. 노래는 다 골랐어?
아니, 고르다 말았어. 입에 풀을 꾸역꾸역 집어넣는 토끼 같아.
<laughs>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야 하루를 시작하지.
음,
응?
든든하게 안 먹어도 시작할 거잖아.
오빠 이것 봐.
뭐?
어제 본 거.
맞잡은 손을 놓쳐 난 절대 포기 못해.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 코스모에 탈 때까지 next. 대로 해도 괜찮으니까 훌쩍 떠나볼까 when the weekend comes. I can do whatever I want. 바람 따라 흩어진 cloud 더 자유롭게 we can go. 없어서 완벽한 plan 우연히 찾아낸 secret place 그곳에 두고 온 나만의 작은 짐 두고 온 내 작은 골목길 끝을 돌아 만나게 될 기분 좋은 surprise 또 설레임 두근두근 온종일 하루 종일 고소한 향기 커피숍 너무 많이 다쳤어 그래 너무 많이 속아서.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evy, honey, yeah, this bitch chain like money. And this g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own, you know I glow up. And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laughs> 혜진이 노래 잘한다.
예.
응. 이것도 다운받아야겠다. 아이와 나의 바다.
성공, 성공! 영업 성공! 오늘 내가 영업 몇 개 했다. 전 이제 갑니다. 이따 봐요.
음, 상관없어?
켜놓고 갈까?
켜놓고 가.
그래?
음.
안녕.
안녕.
여전히 가끔은 삶에게 지는 날들도 있겠지. 또다시 헤매일지라도 돌아오는 길을 알아.